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빠입니다. 그리고 옆에 오는 사람 누구야?
꽥꽥.
예, 꼬모입니다.
꽥꽥.
자, 오늘은 스카이블럭 세 번째 시간이죠?
네.
우리가 저번 시간에는 저쪽에 있는 돌산 그리고 피라미드를 점령했는데, 오늘은 저쪽 너머에 있는 아쿠아리움 섬 저쪽으로 한번 가볼 건데요.
그 전에요.
네.
저 배가 고파서 그런데 치킨 먹으러 가실래요?
치킨이요?
네, 저 좀 따라와 보실래요?
웬 치킨?
치킨, 치킨.
치킨 좋죠. 제빠는 프라이드. 아, 미리 길을 만들어 놓으셨네.
네, 여기 가면 치킨이 있습니다. 치킨, 치킨.
오, 여기 조그만 섬들이 다 연결되어 있다.
5개나 되네요. 어? 제발 저 위에 보세요.
저 하늘에 있는 거 뭐야 저거?
뭐야, 하늘섬.
우와, 저기가 끝판인가? 이거 뭐야 여기? 닭이다, 닭.
치킨, 치킨.
이거 어떻게 하지?
달걀 맞네요, 여기. 오, 오.
오, 이거 어떻게 하지? 닭을
제발, 저 꼈어요. 저 좀 살려주세요.
어디 꼈어? 어디 꼈어? 아, 거미줄? 웬 거미줄?
몰라요. 거미줄에 낀 건가? 아.
예.
아이, 살았다.
여기 거미줄들이 있네.
감사합니다.
조심해요.
저는 상자 하나 찾았습니다.
상자?
네.
뭐 특별한 거 염료 있나 거기도?
사탕수수, 방패. 아.
상자 발견. 아, 화살, 사과 뭐 이런 거밖에 없네요. 좀 찾아봐야겠다, 이 근처들 다. 안녕? 인사하네. 잠깐만, 여기 밑에 뭐가 있는데? 페페 더 프로그?
개구리?
개구리가 있나봐, 개구리.
저 개구리 공포증이 있는데 제빠 혼자 다녀오세요.
아, 개구리 싫어하세요?
너무 싫어해요.
아, 저도 뭐 좋아하진 않지만 만지지는 못해요.
<laughs>
이게 개구리 느낌이 그냥 미끄덩미끄덩 해가지고.
저는 그동안 다리를 연결하고 있겠습니다.
아, 옆에 섬이요?
네.
알겠어요. 열렸다, 열렸다. 개구리맨들, 개구리맨. 왜 얘는 어떻게 올라? 점프 잘한다, 점프 잘한다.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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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야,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생선으로 때려야겠다. 생선 때리기. 우와. 점프, 깨구리맨들이라 그런가 점프 잘해요. 올라오는 거 봐, 올라오는 거 봐, 올라오는 거 봐, 올라오는 거 봐, 올라오는 거 봐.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마. 죽었다, 죽었다. 올라오지 마.
진짜 개구리같이 생겼나요?
개구리 같아요. 점프 잘해, 점프 잘해, 점프 잘해.
아, 못 보겠어요. 너무 무서워요.
아, spawner 밑에 있는데. 오, 얘네 올라오는 거 봐, 올라오는 거 봐. Oh my god, oh my god.
아, 너무 무서워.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뒤로, 뒤로, 뒤로. 침착하게, 침착하게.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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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아이, 얼굴 너무 싫어.
스프 먹고. 아, 스프 먹고 있는데 때렸어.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와, 잘 안 죽어. 죽었다. 하나 남았다. 죽었다, 죽었다. Spawner 없애야지. Spawner? 깨구리 spawner. 다행이다. 여기 철망으로 막혀 있었어. Spawner 없앴어요.
오.
얘네 뭐야? 저쪽에서 있어. 이리 와봐. 이리 와, 가까이 오라고. 오라고, 오라고. 어?
꼬모 닭 죽였어, 닭?
안 죽였는데요?
닭들아 저리 가, 니네 다쳐. 저는 상자 볼게요.
닭 spawner도 왠지 있을 것 같아요.
사과, 여기 염료 있다.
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때리딩. 다 죽였나요?
여긴 spawner 없나요?
뭐야, 깨구리. 뭐야, 이거 모자 있어.
오, 제빠 여기 광물 있네요. 이거 무슨, 이 파란색 무슨 광물이죠?
이거 그거 아닌가? 에메랄드?
여긴 에메랄드.
에메랄드 맞아, 에메랄드. 오로로로로로로, 잘못했다. 물이 넘친다, 물이 넘친다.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laughs> 제빠!
떨어졌나요? 설마?
아!
설마 구석으로 떨어졌나요? 여기 나무로 해가지고?
네.
미안해요. <laughs> 미안해요. 니들이 봤냐? 내가 꼬모를 미는 거? 내 일부러 한 거 아니지? 너희들 봤지?
제가 지금 수풀로 길을 만들고 있는데 개구리 얼굴이 떠오르는 것 같아서 너무 무서워요.
개구리 다른 데 없을 거예요. 걱정 마세요.
개구리 너무 싫어.
그러면서 개구리 소리 나는데? 싫어! 싫어! <laughs>
전 오리거든요. 꽥꽥. 제빠 섬이 열렸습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에메랄드가 여기.
오, 제빠 여기.
왜요, 왜요?
오, <laughs> 나 쫓아온다, 쫓아온다.
좀 기다려요.
아니, 호박귀신, 호박귀신.
호박 귀신?
야, 오지마.
웬 호박 귀신? 일단 잘 막아요. 못 오게.
길을 없앴는데 날아다녀서.
호박이 날라다닌다고요?
에.
어디 무슨 호박 귀신 어디에요?
여기요, 여기 가보세요.
어디를?
여기로. 저쪽으로, 제 쪽으로.
저쪽에? 뭐 떠다녀. 이거 뭐야, 이거?
저봐요.
뭐야?
제가 길을 없애놔서 안 오는데.
야! 오니? 오니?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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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와!
떨어졌다!
오.
오, 떨어졌어. 다행히. 떨어졌어. 가볼까요, 한번?
예.
호박섬? 저 호박, 저 구석에 있는, 저기, 스포너인가 보다, 이거.
그 무슨 spawner인지.
이거는 호박 좀비인가 봐. 호박 좀비. 없애, 일단 없애. 됐어, 됐어. 호박 좀비.
여기 좀비 머리도 있어요.
좀비 머리?
무슨 섬이야 도대체?
뭐야, 이거 뭐야?
무슨 섬이야? 여기 상자 있고.
상자는 없나? 상자 어딨어요?
여기, 아!
거기서 조심해요.
점프로는 안 되는구나.
끊어져. 아, 끊어졌구나.
<laughs>
알려줘서 고마워요. <laughs> 저는 조심히 가야지. 됐다. 뭐가 들었지? 사슬갑옷. 뼈. 아, 뭐 이런 거밖에 없는데? 한번 파볼까, 여기? 뭐 있나? 여기 안에 또 뭐 있어?
요 빨간색은 뭔가요?
안에 뭐 있어요?
어?
해골, 해골, 해골 떨어졌어. 어디서 나타났는데 또?
이게 뭐야?
온다, 온다. 나한테 온다. 떨어져! 때려야지. 그렇지. 날려버렸어. 날려버리기! 생선머리로. 또 왔어, 또 왔어. 생선머리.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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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날려버리기!
에!
날려버리기. 생선머리로 날려버렸어요. 스켈레톤 머리가 있어. 또 언제 왔어? 또 언제 왔어? 으악!
뭐야? 어디서 나오는 거야, 이 녀석?
제가 거기 열었거든요.
아, 그러네요.
spawner가 있어가지고. 빨리 그 spawner 없애야 돼요. 들어가서.
아, 네. 오케이, 없앴습니다. 에! 에!
왜?
치지 마! 치지 마! 밀지 마! 이 녀석!
뭐야 이거? 유리상자 같은 곳이 있어요. 유리상자 이거 뭐야? 안에 유리방이 있어. 유리방. 들어볼까요?
들어가시죠.
우와, 유리 안에 쌓여있어. 뭐지? 염료!
획득!
나이스! 띠디디딩! 꼬모 어디 갔어요?
저 떨어졌어요.
아유, 왜 이렇게 잘 떨어져요. 빨리 와요. 됐어요. 꼬모 연결됐어요.
네, 갈게요.
일단 제가 여기 작은 곳부터 볼게요. 가죽 모자, 독화살, 코코아콩. 자, 그 다음에 옆으로 여기 가보죠. 자, 여기는 어떤 몬스터가 있을까? 여기는 뭐야? 나무 위에 뭐가 등 같은 게 있는데?
오, 올라가.
여기 있다. Spawner 뭐지? 이거 뭔 spawner지? 이 몬스터인데 이거 없애야 되는데 이거.
오셀롯 고양이 같이 생긴 친구 같아요.
아, 그래요? 그럼 둘까요 이거?
네, 공격하지 않잖아요? 여기 굴이 있어요, 굴.
그래요, 그래요. 굴 있다, 굴 있다. 오, 뭔 소리 나는 것 같은데?
칼을 들고 들어가죠.
스켈레톤 머리. 어두워.
오.
어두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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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두워. 어두워. 뭐야 여기? 횃불. 횃불. 조용한데? 아무것도 없나봐요. 야, 광물도 많고. 대박인데 물 있고.
와, 여기 광물섬인가요?
오, 일단 제가 위에 가서 물 좀 막아볼게요.
네. 여기 spawner가 하나 더 있어요.
아, 그래요?
무서워. 무슨 spawner지?
물이 어디? 아, 물 있는 데가 여기 막혀 있어요.
네.
저 파고 내려가 볼게요, 제가. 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 뭐야? 공간? 여기 또 치타 나오는 공간이 있는데? 여기 연결돼 있는 건가? 고모 일로 왔었어요?
아니요? 저 계속 여기 있었어요.
아, 그래요? 여기 다른 공간이 또 있어요, 옆에. 뭐야?
제가 막았어요, 제빠.
뭐야, 뭐야? 이상한 애 있어! 저리 가!
뭐야, 뭐야, 뭐야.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아, 뭐야?
이제 얘 뭐야, 뭐야? 이상한 애 있어요. 왔어요, 왔어요?
네, 저 옆에 있어요.
빨리 spawner 없애줘요. 네, 때릴게, 생선으로. 줬어, 줬어, 줬어.
오케이.
이게 뭐야, 이거? 입이 이상하게 생겼어. 저리 가.
곡괭이 들고 있어요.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회복의 물약!
아, 먹고 있는데! 물약 먹었는데! Oh my god.
헐.
물약 먹자마자 의미가 없잖아! <laughs>
아, 원숭이였어요. 악마 원숭이.
아, 그래요?
네.
아, 물약 딱 먹었는데 그때 죽었어.
키가 필요하대요.
이거 키가요? 아, 그러네.
뭐지?
그럼 여기
이건 뭐죠? 아이고, 아이고.
이거는 오르골 여기다 음반을 넣으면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오, 부셔볼까요? 상자를.
부시면 안 돼요! 안 부서지는 것 같은데?
부셔볼게요.
안, 부서졌어.
오! 뭐야? 이게 답이네요.
아, <laughs> 부시는 거였어?
<laughs> 그리고 음반도 나왔어요.
아, 음반도 나왔어요?
네. 음반을 넣어볼까요?
염료? 염료는 없나요?
아, 있어요. 있는데 안 먹어줘요. 제가 너무 많아서.
그럼 일단 아이템을 여기다 놔요. 그 다음 염료를 먹어야지. 염료! 염료 달라고! 아이고, 먹어버렸네.
자, 됐습니다.
꼬마가 다. 아이, 꼬마가 다 먹어버렸네. 염료 먹었어요?
<laughs> 네. 자, CD를 넣어보겠습니다.
CD 아니 레코드 판일 텐데. <laughs> 음반.
음반.
나온다, 나온다.
뭐야?
뭔 소리야? 기침을 해? 누가? 아, 무서워. 빼죠? 빼, 빼, 빼.
뭐야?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가요, 가요. 나가요, 이제. 자, 그러면은 오늘의 메인, 저기 아쿠아리움 섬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쿠아리움 섬을 가는 길에 왼쪽 섬도 갈 수 있게 만들어뒀거든요. 아쿠아리움 섬 궁금해서 못 찾겠어요. 빨리 와요, 꼬모.
네.
뭐 고래야 뭐야 저거. 한 마리가 아닌데? 뭐야 뭐야. 조그마한 것들도 있고 큰 애들도 있고 그래요. 됐어요, 됐어요?
네, 올라오세요.
됐어요? 뭐야 뭐야, 이거 투명해 이게.
와, 이, 오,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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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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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하얀 거 막 지나간다고 여기 근처에 오면은.
오, 오, 제발.
뭐야 이거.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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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왜 떨어졌어요?
떨어졌어요.
왜 떨어졌어? 누가 쳤어?
아, 뭐가 나와서 뒷걸음질 치다가.
이거 여기 봐. 속도가 느려져.
이 버튼은 뭔데요, 제빠?
어? 버튼이 있어요? 버튼 아니에요. 그 문, 아, 눌러봐요. 아, 열리네.
아, 여기로 들어가네.
아, 거기로 들어가는 거구나. 아, 나는 그거 모르고 다 부셨네. 좋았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오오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 뭐야, 뭐야. 오, 무서워, 무서워. 뭐가 막 와.
오, 제빠 공격한다.
나 물약 있어, 물약. 즉시 공격의 물약.
오오.
뭐야? 공격이 잘 안 먹혀요. 물속이라서. 다시 도전. 들어가서 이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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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 쟤 막 뭐를 쏴. 거품 같은 거를 쏴. 아, 얘네들이 다 거품 같은 거 쏘네. 칼이 먹히나?
얘 피도 표시가 안 나고. 아, 이거 어떻게 공격해 얘네. 상자 열어보기. 아, 우유 뭐야 이거. 아이고, 우유 하나 먹고 죽었네. 다시 들어가. 저쪽에 상자 또 있다.
아유.
오, 야야야, 아, 이거 아직 이걸 할 수 있는 우리 수준이 안 되나?
죽였어요!
하나 죽였어요?
이제 쫄따구들만 죽이면 돼요.
왕 죽였어, 왕?
네.
보스? 야, 이거 눈이야, 이거 뭐야.
네. 뭐 있네요, 안에. 염료!
염료 얻었어요?
네, 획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나가, 이제 나가, 이제 나가. 이제 나가, 필요 없어. 자, 갑시다. 제가 저쪽에 가는데 중간에 조그만 섬 가봤거든요.
네.
막 그 검은색 석탄하고 엔더 진주 막 이런 거 있고, 그리고 엔더 그 spawner 여기 하나 있었어요.
오.
엔더 상자. 제가 이거 못 열거든요. 꼬모가 엔더 상자 좀 챙겨줘요. 아까 이상한 진드기 생기더라고요.
아, 이거 부실게요.
spawner부터 없애요. spawner부터 없애요. 엔더 진드기야 얘가. 엔더 진드기.
없앴어요.
엔더 진드기. 엄청 조그마네. 됐어, 됐어, 됐어. 다 없앴어요.
여기 내려가는 길이 있고요. 밑에 뭐 몬스터 소리 들리네요.
오, 여기 약간 이상한데? 흑요석 있고 딸그랑딸그랑 스켈레톤 소린데?
아, 네.
내려가 볼게요. 사다리로. 어! 화살 쏜다! 화살 쏜다!
진드기 또 온다.
화살 쏜다! 진드기 또 있어요?
네. 오!
오, 얘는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어! 야야, 얘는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와, 안에 엄청 많아. 엄청 많아. 화살, 다 화살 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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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오, 죽을 뻔했어. 진드기까지. Oh my god, 저 뒤에서 진드기 오는데?
일단 여기 막아놓을게요.
못 올라오게?
네.
좋아요, 좋아요. 와, 이거 돌이 캐가 엄청, 뭐야, 뭐야. 진드기 또 왔어, 진드기 또 왔어. 저리 가라고. 저리 가라고. 저리 가라고. 오지 말라고.
나무에 있는 건가?
나무도, 이게, 나무 캐져요?
네, 좀 뭐야?
어!
어디서 나왔어?
진드기 뒤에서 왔어, 뒤에서 왔어. 뒤 없애봐요. 내가 이제 잘 볼게. 진드기 어디서 나오는지 봐야 되겠어. 예? 이 근처인데?
저 나무 위에 있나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니요, 여기서 깜짝.
아, 여기 위에 있네, 위에.
아, 그래요?
네.
오! 좋아. 아, 이거 올라가는 길 있네.
좋았어요. 이 녀석들!
아, 여기서 왔구나, 얘네.
해치웠습니다. 어우, 제빠.
네.
화살 왜 이렇게 많이 꽂혔어요?
저요?
<laughs>
아, 아파. 어떻게 공격해야 되지?
오, 제빠! 야이씨, 화살 쏘지 마.
화살 엄청 쏴요. 얼굴 보이면 안 돼요.
여기다가 용암을 버버릴까요? 자, 버볼게요.
어!
<laughs> 야!
진드기! 진드기가 꼬모 밀었어.
야, 용암 발사했어요. 다 타라, 다 타.
죽나요, 애들?
오오.
저요? 야, 이 녀석아, 야, 이 녀석아, 야, 이 녀석아. 화살이다, 화살이다. 와, 이 녀석아.
또 퍼갈게요.
좋았어.
용암 작전.
똥 파간다고요?
또 퍼갈게요.
아, 네네네.
스폰.
내려가야 되는데? 여기 있다, spawner다. 없어져라! 없앴어요, spawner 하나.
오케이, 오케이.
Spawner가, 이게 몇 개야? spawner가 4개나 돼.
똥 퍼갈게요.
빨리빨리 태어나기 전에.
똥 퍼갈게요.
Spawner, spawner. 두 개 남았는데? 마지막 하나.
오케이.
뭐야, 뭐야. 이리와, 이리와. 생선 맛을 봐라. 생선 맛을 봐라. 생선 맛을 봐라. 생선 맛 본 적 있냐, 이 자식아. 불타라. 죽었다. 이.
오케이. 제 용암 작전 어땠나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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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았어요, 좋았어. 이거 뭐지, 이거? 얘네 머리가 저기 위에 있지?
이거 부숴볼까요?
부숴봐요. 아이고, 아이고, 불타. 불탔다. 다 부서지나요? 그 밑에 있는 거 아니야? 그렇지!
그러네요.
나이스!
오케이.
염려!
목탄.
Thank you! 띠리리링.
우유 좀 드세요. 고생하셨어. 건배 한 잔 할까요? 건배?
좋았어요. 자,
자, 건배! 예!
건배! 버려.
맛있다.
<laughs>
잘 먹었다. 다 챙겼어요.
오케이, 돌아갑시다. 자, 오늘은 저희가 스카이블럭 세 번째 시간 해봤는데요. 오, 아쿠아리움 섬부터 엄청나게 닭섬, 그렇죠? <laughs>
치킨섬.
그리고 막 흑요석섬 이런 데 모험을 해봤습니다. 지금 몇 개의 섬이 남았는지 모르겠지만 점점 흥미진진한 섬들이 계속 나타나고 있어요.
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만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요요요요요!